안녕하세요. 홍익부동산TV 김운동 소장입니다. 얼죽신이란 말 들어보셨죠? 얼어 죽어도 신축. 현재 대세인 신축 아파트를 선호하는 현상의 신조어라고 합니다. 오늘은 그 신축 아파트를 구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패널을 모시고 대담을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소장님.
예, 예.
아, 신축 아파트를 구하는 방법이라 무조건 청약 아닐까요?
예. 청약이 가장 저렴하게 집을 구하는 방법이긴 하지만 다른 방법으로 미분양 줍주, 분양권 전매, 매매, 또는 경매 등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각각의 장단점을 이해하고 우리 손님의 상황에 맞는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저희도 청약을 계속 넣기는 하는데 좋은 데는 당첨도 잘 안 되고 그래서 요즘에 어떻게 해야 되나 좀 고민이 많거든요.
예. 저희도 청약 계속 넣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실 테죠. 먼저 청약의 가장 큰 장점은 로또 청약. 입지 좋고 저렴하게 나온 곳은 당첨만 되면 상당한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초기 자금이 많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자금 압박에서 자유롭고요. 그러니까 계약금 한 10%에서 20%만 있으면 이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경쟁률이 높아 당첨이 어렵죠. 또 막상 당첨은 잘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애매한 곳에 넣어서 당첨이 됐는데 알고 보니 경쟁률도 적고 동호수까지 마음에 안 들어서 이 계약을 포기할까 말까 해서 그런 전화도 제가 많이 받고 있어요.
그러면 소장님, 요즘에 미분양 되게 많잖아요. 근데 미분양 물건들에서 뭐 할인 분양한다 그래서 좀 싸다 그러는데 그런 건 좀 어떻게 보세요?
예, 미분양이 많다는 거는 시장에서 외면받고 또 있다는 뜻이죠. 그렇지만 반대로 말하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검단신도시도 미분양의 무덤이었는데 지금 완판이 되었고 지금 가격이 크게 올랐습니다. 즉 입지와 발전 가능성을 잘 분석하면 좋은 투자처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분양 아파트 할인 분양이라고 말씀하셨는데, 할인은 실제 분양 아파트 가격을 낮춰주는 거는 시장이 교란될 수 있기 때문에 금융 혜택, 무상 옵션 등으로 인해서 실제 할인 효과를 주는 것은 있습니다. 또한 청약 통장을 사용하지 않으니 통장을 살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왜 해당 아파트가 미분양이 되었는지 반드시 분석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일시적인 시장 상황으로 인한 미분양이라면 경기가 좋아지면 자연스럽게 소진되고 프리미엄도 붙을 테지만 입지적 문제나 근본 문제가 있다면 과감히 패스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장님, 아까 전에 분양권 전매에 대해서도 말씀을 주신 것 같은데 그것도 좀 알려주세요.
예, 분양권 전매는 청약 당첨자가 일정 기간 후에 분양권을 매도하는 것입니다. 모든 지역에서 가능한 것은 아니고요.
검단 신도시의 경우는 지금 3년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3년 묶여 있는데 전매 가능한 단지를 잘 선별하면 주변 매매 시세보다 낮은 가격으로 매입할 수도 있고 일부 시세 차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절차가 복잡할 수 있으니까 저희가 같이 분양권 전매를 하는 부동산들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좋겠죠.
사실 제가 분양권 거래에 좀 관심이 많거든요. 조금 자세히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네, 저 분양권 전매 어떻게 보면 가장 유용한 투자 수단일 수 있습니다. 저희도 많이 취급을 하고 있고요. 오늘 이 시간에 다 알려드리긴 좀 내용이 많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것으로 준공이 되자마자 거래되는 복등기 매물 같은 것도 있는데 이 부분은 다음 영상으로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참고로 저희 홍익부동산 채널 구독, 알람 설정해 주시면 관련 영상은 다시 보실 수 있도록 준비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그러면 혹시 그 다른 방법은 또 뭐가 있을까요?
예. 준신축 매매가 있습니다. 준신축은 지역마다 기준이 다르긴 하지만 준공 5년 이내에 비교적 새 아파트를 말하는 것입니다. 가장 큰 장점은 직접 집을 보고 결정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분양권 같은 거는 동호수는 알 수 있지만 청약은 동호수를 알 수 없잖아요. 또 부실시공이나 공사지연 등의 리스크도 없고요. 그리고 바로 입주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계약금에서 잔금까지 비교적 시간이 짧아 매매 대금과 함께 취등록세 등 초기 비용이 크므로 자금 확보가 필수적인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럼 소장님이 계시는 지금 이 검단 신도시는 대부분 준신축 아파트들이겠네요?
예, 맞습니다. 저희 가장 오래된 아파트가 21년도 입주한 호반 금호인데요. 거기가 이제 4년차가 됩니다. 그래서 나머지들은 다 2년차, 3년차, 또 지금 입주하는 물건. 그래서 대부분의 여기는 다 준신축으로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이 동네도 매물이 좀 쌓여 있고 거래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잘 찾아보면 좋은 매물도 급매물로 나오고 있습니다.
급매물이면 얼마나 저렴한 거예요?
급매물은 보통 시세보다 한 10에서 20% 정도 저렴한 편이고요. 보통 경매를 받아도 감정가의 한 80% 이상에서 낙찰되기 때문에 급매가 오히려 경매보다 날 수도 있습니다. 대신에 입주 기간이 정해져 있다던가 빠른 잔금을 해야 한다거나 실거주가 안 되는 조건도 있을 수 있으니 잘 확인하셔야 되고요. 보통 이런 급매물은 금방 사라지는 경우가 많다 보니 저희 같은 전문 부동산의 도움을 받아서 빠른 결정이 중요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그 경매에 대해서도 잠깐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급매물이랑 경매 물건 중에 뭐가 더 나을까요?
거의 비슷하거나 또는 요즘 불황기에는 경매가 더 저렴하게 낙찰받을 수 있을 것도 같은데요. 신축 아파트에서 경매가 나오는 일은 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모니터링을 하셔야 하고요. 더구나 권리분석 명도 문제, 법적 절차 등을 잘 이해하기 때문에 초보자들은 쉽게 접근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전문가와 함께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저희도 경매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저희가 경매를 받아서 매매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본인 집에 경매 들어갈 경우 그렇게 위험하신 분들도 저희가 매매 형식으로 좋은 컨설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매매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결국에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뭐가 있을까요?
결국 내 집 마련을 위해서는 자금 마련이 되어 있는지 여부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금도 있고 청약 가능성이 높다면 당연히 상급지, 좋은 위치에 청약을 기다려 보시고요. 자금은 있는데 청약 가능성이 낮다면 급매 준신축 아파트를 찾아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금도 부족하고 청약 가능성도 낮다면 마냥 청약을 기다리기보다는 발전 가능성이 있는 수도권 내에 있는 미분양 줍줍도 찾아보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현실성으로 따져보면 지금과 같이 분양가는 계속 오르는데 반해 현재 이제 지어진 건축된 집값이 멈춰 있는 단계에서는 준신축 중 저렴한 것들, 급매들을 위주로 보시고 구매하는 것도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부동산 시장이 좋아지지 않는 이상 당분간 분양 공급도 예전만큼 많지는 않다는 것을 생각하고 또 마냥 기다리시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소장님이 추천하고 싶은 곳은 어디가 있을까요?
예, 추천 물건 너무 많은데 손님의 성향과 조건에 따라서 다를 것 같은데요. 제가 검단신도시 전문이니까 검단신도시 얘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검단신도시는 최근에 분양한 아파트가 84 기준으로 확장비, 옵션비 등을 포함한 6억 원이 좀 넘어갑니다. 그나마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라 저렴한 편인데요. 이렇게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는 검단신도시도 분양가는 매년 평균 3천에서 4천만 원 정도 올랐습니다.
와, 많이 올랐는데요? 그럼 다른 지역은 어때요?
최근에 3기 신도시 고양창릉 분양광고 보셨나요? 공공택지 분양가 상한제 지역임에도 불구하고 84타입 분양가가 8억 전후로 나왔습니다. 사전 청약 당시 7억 전후였던 것이 실제 본 청약 때는 1억이 올랐습니다. 여기는 공공분양인데도 그렇고요. 그 사전 청약한 지가 한 2년인가 3년 됐는데 실제 3, 4천 오른 게 맞죠, 거기도. 그런데요, 검단신도시 신축 아파트들은 입지마다 가격 차이는 있지만 84타입 기준으로 아직 6억대에서 7억이 물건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저평가돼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아파트들이 분양가는 4억 수준이었고요. 지금 검신에서 분양하는 아파트가 6억 수준이니 아주 오른 것도 아니고 적절한 수준이죠. 지금은 잘 찾아보시면 급매 수준의 집들도 있습니다.
그럼 검단 신도시 집값은 계속 오를 거라고 보시나요?
예, 물론입니다. 지금 이제 분양가를 따라가고 있다고 보셔도 될 거고요. 검단 신도시는 아직도 성장하고 있는 도시입니다. 예정된 교통편들 6월 달에 이제 지하철이 연결이 되겠죠. 그리고 법원, 검찰청, 분구를 통한 행정시설 등 앵커시설 등 확충 등으로 성장 여건이 매우 좋은 도시입니다. 수도권 서부 대도시로서 서울, 마곡, 여의도, 상암 등 직장 출퇴근 여건도 앞으로 계속 좋아지기 때문에 수요는 점진적으로 증가할 것 같습니다.
소장님 말씀대로라면 신축 아파트 매매를 좀 찾아봐야겠어요.
예, 맞습니다. 지금 분양받는 가격 정도에 현재 아파트를 살 수가 있습니다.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매매는 2, 3개월 내 자금을 마련해야 하기 때문에 자금 부담이 있을 수는 있지만 되시는 분들 대출도 이제 70% 나오니까요. 이제 6억 이하 아파트는 저금리 정부 대출 디딤돌도 가능하니까 이번 기회에 내 집 마련에 꼭 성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장님, 그러면 분양권 전매에 대한 내용은 언제쯤 알려주실 거예요?
저희 홍익부동산이 분양권 전매 주특기를 갖고 있기도 한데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검단신도시 분양권 전매에 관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내 집 마련에 대한 개인적인 상담은 언제든지 전화로 주셔도 좋고요. 이렇게 사무실로 방문해 주시면 더 많은 노하우와 정보를 가감없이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